안녕하세요. 토리의 만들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하트 보관함을 만들 건데요. 여기에다 뭐, 뭐 물건 같은 거를 넣을 수 있답니다. 편지도 여기에다 쓰면 돼요. 그럼 만들어 봐볼까요? 고고싱! 준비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색종이, 테이프가 필요합니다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우선 색종이를 준비해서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 다음 펴주고 또 다른 데로 반으로 접어주고 펴줍니다. 그 다음 대문접기를 해줘요. 뒤쪽만 해주세요. 그 다음 대문접기를 해줬으면 이제 뒤집어서 접어줍니다. 옆쪽도 접어줘서 옆쪽에 이렇게 되었으면 옆쪽을 벌려서 꼭 눌러줍니다. 남, 남은 쪽도 해주세요. 자, 이쪽도 해줘서 이렇게 한 다음 뒤로 해서 어? 여기를 세모로 접어줍니다. 아니, 접어 잘못했네요. 옆쪽으로 한 번 접어줄게요. 내 쪽도 해줄게요. 자, 이렇게 됐으면 조그만 데를 세모로 접어줍니다. 자, 옆쪽도 접어주고 이쪽도 접어줍니다. 그러면 하트 무늬가 되는데 여기 세모에다 테이프를 붙여줄게요.
자, 다 완성되었어요. 아니면 여기에다 어떤 비타민 같은 걸 넣어서 친구들한테 선물하면 돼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아, 맞다. 구독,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 안녕.